영매체 보도 손흥민, 뉴캐슬전 결장. 코로나 감염 가능성. OSEN 서정환 기자. 손흥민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을 가능성이 제기됐다. 토트넘은 십육일 국가대표 소집기간에 대표팀에 차출됐던 선수 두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. 해당 선수는 십 일간 필수 격리된다고 발표했다. 해당 선수가 누구인지는 공식적으로 밝혀지지 않았다. 영국 매체에서 손흥민이 감염됐을 가능성에 대해 보도하고 있다. 더 타임즈는 손흥민이 뉴캐슬전에 출전하지 않을 전망이다. 누누 감독이 선수들의 신체 상태를 고려해 네 명의 선수를 뛰게 하지 않기로 했다고 전했다. 손흥민은 브라이언 길과 함께 감염된 두 명의 선수 중 하나로 지목받고 있다. 하지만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다. 또 다른 매체는 손흥민과 길이 감염됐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현재로서는 소문일 뿐이라 덧붙였다. 손흥민의 감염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토트넘은 물론 함께 A매치를 치른 한국 대표팀 선수들에게도 영향이 미칠 수 있다. 한국 대표팀은 지난해 십일월 오스트리아 원정에서 황희찬 등이 대거 감염되기도 했다. 이메일 주소 이천이십일년 시월 십육일 게티 이미지즈.